네, 성우입니다. 아니, 랜덤을 하지 말라는 거야? 히든 서바이벌이라니. 너무하네. 아, 이렇게 너무 할 때는 빠른 타워를 해줄 수밖에 없어. 음. 어디 보자. 나가를 할 수밖에 없군. 이거는 나가를 할 수밖에 없어. 무조건 나가를 하라는 하늘의 계시야. <laughs> 아니 퍼클 방이라서 들어왔는데 감히 히든 서바이벌 진짜 오랜만에 빠르게 달리는 캐릭터 이 랜덤으로 의외로 안 걸려 나가가 제가 번 한두번 하는 것도 아니고 참 아쉽습니다. 좀 걸려줬으면 좋았을 텐데, 아, 묘하게 안 걸려요. 어디 보자, 오거 매직이니까 상관없겠지. 나도 매직이니까 별로 안 힘드시겠죠. 매직이니까 제가 달리고 있으니까 좀 힘들어 보이시네. 뭐지? <laughs> 매직인데, 그리고 해골 아크메이지도 있네. 아크메이지 못 달리게 하자. <laughs> 근데 나가가 초반에만 진득하게 빠르고, 나중 되면 은 거의 뭐 밥이기 때문에 달리고 싶어도, 못 달리는 신세라서 초반만 달리는거지 초반만 우리 썬인장이 썬인장인 네. 아크메이지가 보니까 좀 장난 아닌 실력으로 보이는데 달리기하면 네. 안 되는데 그러면은 오오거 입장에서 굉장히 힘들 텐데. 네. 일단 뭐 지을 거다 지었고요. 예. 이제는 기다리면서 270원 모을게요. 예. 여기 지금 이아크메이지가좀 실력이 좀 높아 보여가지고 예. 끔찍하게 이게 안 잡혀요. 아오, 밥수사 드디어 달리기 시작했다. 스럴 나오자마자 달리는 거고. 끔찍하게도 달렸습니다. 서서히 아크메이지한테 밀리는 건가? 그러면 이분한테는 힘들텐데. 왜냐면 매직이니까. 네. 매직이라서 별로 안 힘들었었는데. 이제 아크메이지가 달리는 순간 이제 바이바이. 그런 거 없어. 네. <laughs> 훅갈수 있어요. 탱크. 아. 일단, 유력 인물 탱크랑 아크메이지. 이쪽은 초보. 네, 초보. 초보. 어느 정도 괜찮은. 네, 어느 정도 괜찮은. 네, 그런 느낌이네요, 지금 딱. 안 돼. 달리기 시작했어. 아크메이지가. 아, 그럼 안 되는데. 아크메이지가 달리기 시작하면 정말 힘들어요. 그러니까 뭐 저는 안 힘들죠. 제가 힘들게 뭐가 있겠습니까? 다른 사람들이 힘든 거지. 물론 제가 달려도 힘들긴 하겠지만, 아니 그래도 아크메이지가 달리는 것만큼은 아니겠지. 저건 속성이 완전 혼자 노니까. 아이고. 에카빌스다행이다 아니야 다행이 아니야 이 카오스 잡을것 같아 내가 봤을때 와 잡았어 <laughs> 환장하겠네 진짜 잡았어 울고싶다 아 잡을 것 같았어 느낌이 딱 봐도 왠지 잡을 것 같더라고 하... 일단 여기 있던 뭐 초본 같고요 네, 갔어요 바이바이 바이 했어요 확실히 밀리네. 오, 세다 세다. 야, 나가고르긴 잘했다. 안그래도 어떻게 할 거니? 일단 뭐 물량 승부를 보고 있습니다. 지금 물량 승부. 그 악매 때문에 님이 죽는 겁니다. 절대 저 때문에 죽은 게 아니에요. 제가 달렸으면 님이 죽을 일 없죠. 악매가 달려서 죽으신 거예요. 이렇게 불쌍한 지금. 그스 앞에다가 설치해놨던 애들 해쇄할 때가 됐어요 뭐가 열리려고 빠르게 느껴질까? <laughs> i okay. go okay. 일단, 뭐, 제가 달릴 수 있는 건 끝났습니다. 왜? 나도 어버지야, 거의. 아크메이지가 달리는 것 밖에 안 남았어요, 이제. 크매지 그 걸린 순간 뭐 볼게 끝장 다 봤네. 뭐골장다 봤죠? 근데 나가 입장에서는 뭐 고놈이 고놈인지라. 한번 달려 줘야 되는데, 그렇지? 그래야 뭐가 열리든 열리지 10분에 우리집이 히든 서바이벌을 해서 그래, 사람들이 그러니까 고르잖아. 차라리 셀렉션을 하지. 그냥 왜 하필 히든 서바이벌? 그러니까. 아, 이게 똑같지 뭐 그래도. 네, 그래도 생각해보니까 똑같네요. 빨라. 손목까지 날아갈 뻔했네. 어. 오랜만에 긴장감이었어. 아, 이게 사지. 야60 64라운드 됐는데 이걸 못 지었네 아직까지 너무 빨라가지고.

Job done. Off I go then. Mm. Job done. Right oh. Job done. Let's be then. Right go. Job done. Alright. Job done. Job done. 잘 달리시네. 어. 뭐야? 어디 있어 용? 야 크메이지로 이 정도면은 트로피 열리지 않을까? 아 트로피란다. 야, 트로피 정도는 잘하면 초각수도. 에반데... 초각선까지는 르리려나 근데 아크메이지로 트로피 올리면은... 아, 글쎄요, 저는 예전에 해봤을 때는... 딱 금메달까지 밖에 못겠는데, 와 오지 오지게 달리시네. 초각. 아니 니마 좋을 좋아할 게 아닌데 지금. 그걸 좋아하실 때가 아니에요, 친구. 나 아직 몬스터가 남아있다고. 알아, 애들이. 아, 기본 기본 몬스터도 세져가지고. 웃쳤잖아. 아 <laughs> 어, 환장하겠네. 스킬 이미 써버렸는데. 다음인가가 매직 아닌가? 디나넷이 모모스 다음에? 아이... 안관이 초각성을 열어버리면 어떡해 아 뭐... 참... 그지 같네요 스킬을 써버려가지고 아 스킬을 써버려서 안. 야 이거 달지도 않 y o g c g <laughs> 두 모양 아 망했네요 <laughs> 아 <아유>, 뭐야 <laughs> 아 <아유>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, 오랜만에 진짜 완전 개 빡센 나가였어요 아 나가 골라서 이렇게 빡셀 줄이야 <laughs> 여기까지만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